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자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자가 천국에 들어갑니다.
천국에 들어갑니다. 네, 우리 옆 사람에게 뒷사람에게 한번 인사합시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자가 천국에 들어갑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자가 천국에 들어갑니다.
아멘.
아멘.
네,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네, 모든 것에는요, 이 나무에는 또 식물에는 동물에는 뭐든지 뭐가 있느냐면 씨가 있어요. 씨가. 그지요? 네. 모든 것은 하나님이 그 후대들이 후손이 나올 수 있도록, 자손이 나올 수 있도록 전부 다 씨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씨를. 응? 네. 그것처럼 씨는 결국에는 뭐예요? 씨를 심으면은 거기에 이제 열매가 맺혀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열매가 풍성히 맺혀질 때에 우리 마음도 기쁘고 즐거운 거예요.
아멘.
농사가 질 때에 농부가 봄에 씨앗을 뿌리고 지금 이제 논에 모두 심고 그런 것들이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가을에 수확할 거를 기대하고 심는 거예요. 감자는 감자대로, 요즘에 또 감자 나오는데 또 여러분 자두 나오지요. 과일들, 그지요? 심지 않으면 안 나와요. 근데 심으면은 거기에 때가 되면은 과수도 이 년, 삼 년이 되면은 열매를 맺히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 열매를 위해서 우리가 심는 것이고 돌보는 것이고 가꾸는 것이고 힘쓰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그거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원한다는 거예요.
아멘.
응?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 천대까지 복을 주리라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믿음의 명문가가 되어서 자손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경배하고 찬양하는 그게 열매야, 열매.
아멘.
응? 그래서 오늘 여러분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때에 어디 간다? 천국에 들어간다.
아멘.
누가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아멘.
오늘 본문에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통해 가지고 그러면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아름답게 열매를 맺느냐. 뭔가 농부도 애쓰고 수고해야지 그 방법대로 열매가 맺혀지지 않습니까? 그지요? 우리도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해야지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나쁜 열매가 맺혀져요. 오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 보면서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를 어떻게 맺혀져야 되는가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십칠 절에 여러분 한번 먼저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 시작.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아멘.
아멘.
저는 이거를 어떻게 외우냐면은 좋아 못나. <laughs> 좋은 나무가 뭘 맺어? 아름다운 열매. 그러니까 못나. 어? 뭐예요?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 예? 못났다. 그렇죠? 못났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어요. 이거는 진리요. 그죠? 주님 말씀했으니까 진리죠. 하나님께서. 그러니 우리가 아름 좋은 나무만 좋은 나무가 되면은 아름다운 열매가 당연히 맺혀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 보고 떡잎부터 본다, 될성 싶은 나무는 그러잖아요. 떡잎을 보면은 저기 열매를 맺을지 잘 우리가 안다는 거야. 야, 저 친구 되겠다. 우리 예담이도 앞으로 잘 되겠다.
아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겠다.
아멘.
어? 우리 은지도 아름다운 열매를 맺겠다.
아멘.
우리 배어지 성도도 아름다운 열매를 맺겠다.
아멘.
좋은 나무로 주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해요? 붙어 있으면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잘 나와 있어요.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가 나, 나는 나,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요한복음 십오 장에 비유로 말씀하시죠. 우리가 주님 앞에 붙어만 있으면은 거기에서 영양이 공급이 되어서 열매를 맺혀지는 거예요. 그러나 열매 맺지 아니하면은 찍어버려라. 그 가지를 제거해버려라. 마태복음 삼 장에 세례 요한도 말했고 주님도 말씀하셨고 계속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혀라. 음? 그래서 구약에 보게 되면은 맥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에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열매를 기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사야서에도 보게 되면은 가장 극상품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는데 너희가 그리하지 열매를 맺지 못했을 때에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우리는 정말로 우리 인생에서 좋은 열매 맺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아멘.
이 말씀은 또 뭐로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은 씨앗을 뿌리는 비유가 나오잖아요. 거기에서 알곡과 가라지가 되기를 원해요. 그러면 여러분, 아름다운 열매는 알곡이에요, 가라지예요? 알곡이죠.
응? 이거는 열매는 알곡과 같은 거예요. 응? 네. 그러니까 못 먹는 거, 낙가하는 거, 이거는 여러분 뭐예요? 나쁜 열매란 말이에요. 누가 여러분 나쁜 열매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 그지요? 좋은 아름다운 열매, 좋은 거를 알곡을 먹지요. 그러지 않은 것은 버려요. 밖에 버려버리죠. 마찬가지입니다. 불에 찍, 나무가 찍혀서 불에 던지리니. 여기 십구 절에 보면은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 시작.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아멘. 그곳이 어디야? 지옥이에요. 구더기도 죽지 아니하고, 어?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영벌에 처하는 곳을 말합니다. 그런데 잘 들어봐요. 자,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없다? 그렇지, 있는 거야. 우리가 새 사람이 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우리가 모셔서 이제 죄사함 받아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은 뭐예요? 우리가 주님과 붙어 있으면 된다 그랬잖아요. 성령 안에만 있으면, 주님 안에만 있으면은 열매는 자연히 맺게 되는 거예요.
아멘.
어려운 것 같지만 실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 앞에 붙어 있으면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자꾸 하게 되면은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고, 야, 이거는 하지 말아라. 이러면 나쁜 열매 맺는다. 너 거짓되게 살아가지 말아라. 사기치지 말아라. 싸우지 말아라. 네 뜻대로 하지 말아라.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니라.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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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그리스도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자꾸 살아가면은 거기에 뭐가 열매가 맺혀져요? 무슨 열매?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아멘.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하의 말씀처럼 우리에게 사랑의 열매, 희락과 화평의 열매, 또한 여러분 오래 참음의 열매, 자비의 열매, 양선의 열매, 또한 충성의 열매, 또한 여러분 뭐예요? 절제의 열매가 맺혀집니다. 어? 이 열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 아멘.
아멘.
이건 절제도 열매야. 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꾸 온유해지는 거예요. 자꾸 혈기 부리고, 자꾸 다투고, 자꾸 시기하고, 자꾸 거짓되게 되는 것이 자꾸 우리가 주님 안에, 여러분 주, 주님은 그러니까 좋은 나무야. 주님 앞에 우리가 붙어 있으면은 성령 안에 들어가면은 거기에 열매가 맺혀진다 이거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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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드렸죠? 우리가 주님이 좋은 나무, 포도나무니까 우리는 주님 안에 우리가 먼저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게 신앙 고백이에요. 나 이제 주님을 믿고 죄사함 받아서 주님 앞에 내가 들어갑니다. 내가 이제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아멘.
그게 이제 내가 좋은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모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됩니다. 아멘.
아멘.
시간이 지나면 열매 맺게 돼 있어요. 어떤 건 이 년에 맺고요. 어떤 건 삼 년에 맺고 오 년에 맺고, 그죠? 갈수록 맺혀지는 거예요. 오늘 성령의 열매, 또 여러분 빛의 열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고 그랬어. 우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주님이 광명이 돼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할, 창조할 때 제일 먼저 하신 게 뭐예요? 빛이야, 빛. 빛이 오면 어둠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큰 산이 있고 높은 골짜기가 있고 험하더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면 거기에 여러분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빛의 열매가 있는 거예요.
아멘.
음? 오늘 그와 같은 열매의 주인공 되기를 저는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들이 조심해야 될 거는 뭐냐 이거예요. 조심해야 될 것은 십오 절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해라. 음? 네. 말세에는 거짓 그리스도, 거짓된 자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거짓 선지자를 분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느냐. 말과 행동이 자꾸 같아야 돼요. 말을 하는데 행동을 따르지 않으면 그건 가짜야. 우리 자신을 져서 자꾸 자꾸 우리 자신이 주님을 닮아가는 거, 그게 바로 여러분 뭐예요? 열매 맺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이십일 절에 보세요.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아멘.
주여 주여 말은 하는데 하지 않는다는 거야. 십육 절에 보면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맺을 수, 딸 수 있겠느냐. 어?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 주님의 부른다고 하지만은 그가 뭐예요? 속에는 실상 내가 주인이 되고 주님과 떨어져 있단 말이야. 어? 그런 자들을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십삼 절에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결과적으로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여러분 행하지 않으면은 불법을 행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주님 안에서 행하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주님 포도나무 대신 주님과 내가 붙어있다, 떨어져 있다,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는데 내가 주님 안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뭐냐면 입으로는 하지만 행동으로는 자꾸 내 생각대로 내 멋대로 살아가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불법을 행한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거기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까요? 나쁜 열매를 맺을까요?
그렇지, 나쁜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나무 뭐라 그랬어요? 도끼로 찍어서 불에 던져진단 말이야. 불쏘시개로. 아멘.
아멘.
그 비유죠. 그게 여러분 뭐예요? 영벌에 처하는 거야, 지옥에. 우리 그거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포도나무에서 포도가 열매를 맺고 사과나무에서 사과 열매, 아름다운 것, 이 극상품의 것만 제값을 받고 여러분 상진열대에 나가는 거예요. 응? 저와 여러분이 아름다운 열매 맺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뭐예요? 주님의 말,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십일 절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해야 어디 들어간다? 천국에 들어가시느니라. 아멘.
아멘.
이십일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그렇잖아요. 주여 주여 한다고 열매 맺는 거 아니라는 얘기예요. 내가 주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거기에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아멘.
아니 여러분, 뭐를 심어놓구나 그냥 잘 되길 바래. 근데고 안 맺혀지잖아. 그지요? 비가 안 오면은 물을 대야 되고, 잡초가 자라면은 잡초를 뽑아내야 되고, 그지요? 돌봐야만이 열매가 맺혀. 그게 행함이라는 거야. 우리가 주님 앞에 여러분 있게 되면은 이제는 어떻게 해요? 저 원수를 사랑하게 되고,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갖고, 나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고, 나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음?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그를 여러분 뭐예요? 기도해주고, 또 그를 내가 사랑으로 대하는 것, 이게 행함이라 이겁니다. 오늘 여러분 그 행함의 길에는 박해와 고난이 틀림없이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고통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주님 앞에 붙어만 있으면 된다 이거예요. 아멘.
아멘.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는단 말이에요. 그러니 포기하지 말자 이겁니다. 주님 앞에 붙어 있으면서 저희가 계속해서 주님 말씀대로 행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그게 우리가 사랑하는 거예요. 또한 눈물을 흘리며 씨앗을 뿌리는 자를 우리가 계속 포기하지 않고 해나가게 되면 때가 되면 거두리라. 포기하지 말자라. 포기하지 말지니. 아멘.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이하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므로요, 우리가 열매를 맺는 것은 주여 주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우리가 붙어 있으면은 또 그대로 우리가 행하면은 열매가 맺혀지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십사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아멘.
하나님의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아멘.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 보게 되면은 씨 뿌리는 비유에서 백 배의 열매를 거두는 비결. 그건 뭐예요? 첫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돼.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가 복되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뭐예요? 인내하며 지키는 게 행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견뎌서 인내함으로써 결실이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만 들으면 안 되고 이 말씀을 들은 거를 가지고서 우리가 믿음의 반석 위에, 여기 믿음의 반석 위에서 우리가 지키고 행하면서 인내하는 거예요. 열매 맺을 때까지. 그러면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맺혀지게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러나 보세요. 이십오 절에 보게 되면 우리 여러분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 시작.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아멘.
예. 약간 나쁜 열매를 맺는 비유거든요. 같이 이어서 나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 말씀을 이십육 절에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 그러니까 듣기는 듣는데 행하지 않아. 그러면은 뭐예요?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우리는 그걸 어떻게 해야 돼요?
행해야 돼요.
행해야지 열매가 맺혀. 어제 그저께인가요? 저 구리에서 목회하신 분 목사님 오셔서 같이 대화를 나누는데 그 목사님 그래요. 그러니까 움직이니까 되더래. 응? 여러분, 생명력이 살아있는 것은 움직여요.
아멘.
움직이면은 이끼가 안 껴요. 그죠?
네.
죽어 있으면은 이끼가 끼고 먼지가 쌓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 듣기만 하면은, 행하지 않으면은 죽었다 이거예요. 행하면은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열매가 맺혀진다 이거예요.
아멘.
로마서 십사 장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은 믿음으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것이 죄니라. 믿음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믿는 거예요.
아멘.
근데 행하지 못하는 건 왜 그래요? 의심하기 때문에. 의심하게 되면은 두 마음을 품으면은 자꾸 행하는 게 어려워져. 그래서 의심하기를 여러분 몰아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영, 더러운 영, 의심하는 영은 내 안에서 사라질지어다.
아멘.
우리 안에서 자꾸 의심이 오면은 안 돼. 그거 빨리 기도하면서 쫓아내야 돼요.
아멘.
어? 어. 이 엄마가 진짜 내 엄마인가? 이 사람이 진짜 내 사람인가? 어? 진짜 주님이 진짜 내게 천국길을 주시는가? 이런 의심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내가 죄사함 받았는가? 어? 이렇게 자꾸 여러분 하게 되면 예수 믿는다고 되는가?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로 멈추면 안 돼요. 이십육 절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어리석은 사람이다. 나쁜 열매. 그게 뭐예요? 나쁜 열매, 다시 말해서 열매가 아니라는 거예요. 열매가. 어? 먹지 못하고 결과적으로는 쓸모없어서 찍혀버리고 불 속에 영벌에 처하는 자가 된단 말이에요. 그 사람이 지혜로운 자예요? 어리석은 자예요? 어리석은 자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리석은 자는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이십칠 절에 보면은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분다는 거는요, 우리 인생에서 이와 같은 때가 있다는 거야. 큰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큰 태풍이 불어서 어려움에 처할 때가 와요. 농사를 지어놨는데 태풍이 와서, 또 여러분이 코로나십구를 통해 가지고 지금 어려움에 처한 분들이 많아요. 그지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저와 여러분이 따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반석 위에 지은 사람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반석 위에 있는 자다. 그러면 반석 위에 있는 사람은 이십오 절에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뭐라고 말씀했는지. 시작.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아멘.
아멘.
예, 반석은 흔들리지 않는 걸 말해요. 큰 바위를 말하잖아요. 주님은 그래서 구약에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시요. 그 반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자꾸 살아가고 그 말씀대로 행하면 우리들이 여러분 뭐예요? 주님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천국에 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은 천국에 가는 삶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자가 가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내가 하려고 여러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안에 붙어만 있으면 돼요.
아멘.
이 말씀은 다른 말로 뭐냐? 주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에 우리가 믿고 그 말씀을 우리 안에서 우리가 행하면 된단 말이에요.
아멘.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걸 우리가 배우잖아요. 그리고 그걸 따르잖아요. 그죠? 그런데 거짓된 선생님을 따르면 이게 거짓 선지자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그런 거짓된 사람들이 가면 갈수록 말세에 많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주님의 말씀이, 주님만이 우리의 여러분 왕이 되주시고 우리가 따라가야 될 구세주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이만희라든지 여러 가지 안상홍이라든지 많은 이런 지가 그 자리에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거에 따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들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자. 또한 우리들이 어떻게 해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면은 거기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느니라. 그러면은 우리는 여러분 이제 어떻게 살아야 돼요? 믿음으로. 의인은 뭘로 살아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렇지요. 그러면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행하지 않는다면은 이 사람은 의인이에요? 악인이에요?
악인이에요.
악인이에요. 그러면 악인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요? 안 맺는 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믿고 따르고 행하면은 거기에 열매가 맺혀집니다.
아멘.
눈물을 흘리며 씨앗을 뿌리는 자 기쁨으로 곡식단을 거두잖아요. 그게 열매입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우리가 내 모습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진짜 아름다운 열매 맺길 원합니다.
아버지.
정말 하나님, 주님이 말씀하시면, 주님이 하시라면은 내가 따르겠습니다.
주.
내 생각대로 내 멋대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성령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 이 시간에 주님 안에 내가 들어가길 원합니다. 성령님 내 안에서 나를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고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능력을 더해 주옵소서.
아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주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들 아름다운 열매 맺는 주인공들이 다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아멘.
간절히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